안녕하세요. 뜰안에 야생화입니다. 날씨가 추워지면서 영상을 찍을 마땅한 꽃이 없어 찍지 않았고요. 오늘 보니 이렇게 초연초가 예쁘게 꽃을 피우고 있네요. 그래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기로 하겠습니다. 이 초연초는 가을부터 늦봄까지 꽃을 피우는 꽃이고요. 호주가 원산지입니다. 저는 올 봄에 분갈이 하다 많은 몸살을 앓은 꽃인데요. 겨우겨우 살아서 또 겨울이 되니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주니 너무나 감사합니다. 초연초는 양지식물로 배수가 잘 되는 흙에 심어야 하고요. 빛이 잘 드는 곳에 보관해야 한답니다. 초연초의 꽃말은 첫사랑을 그리워하다 입니다. 이 꽃은 눈 속에서도 분홍꽃을 피운다고 분홍설화라고 하고요. 또 히말라야 고산지대에 자생한다고 히말라야 바위치라고도 합니다. 한겨울에도 잎이 싱싱하고요. 이렇게 꽃도 핀답니다. 영하의 온도에서도 살아남는 생존력이 강한 식물이랍니다. 양지를 좋아하지만 그늘에서도 잘 자랍니다. 대신 그늘에서 자라면 지금 이 꽃처럼 이렇게 잎이 웃자라 축 처지기도 한답니다. 이 분홍설화는 약간의 습기가 있는 부엽토를 좋아하고요. 가을부터 잎이 붉게 물들기도 한답니다. 꽃 색깔도 흰색, 분홍색, 보라색 다양하답니다.
이 꽃은 풍년화입니다. 가지 끝마다 분홍색 꽃이 실처럼 피어 있는데요. 지금은 꽃이 핀 지 오래되어서 지금은 지고 있는 상태랍니다. 풍년화입니다. 감사합니다.